국내 최초 리얼 토익 버라이어티 쇼 독하게 토익.
5, 4, 3, 2, 1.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국내 최초 리얼 토익 버라이어티 쇼 독하게 토익 시즌 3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독하게 토익의 혹독한 RC 강사 임진이고요.
안녕하세요. 저는 독하게 토익 지독한 LC 강사 김혜경입니다.
네네. 시즌 3의 제목이 정말 할 말이 없네.
저희도 정말 감탄에 감탄을 금할 수가 없는데, 자, 한번 운 좀 띄워주시죠.
<laughs> 네, 맞습니다. 네, 시즌 3의 제목은 바로
이것만 알면 순식간에 토익 1000. 네, 정말 대단하죠?
<laughs> 네, 네, 정말 깜짝 놀랄 만한
예, 이순재? 예, 이순재입니다. 이번은 제목은.
저희 국내 최초 리얼 토익 버라이어티 쇼 시즌 3 이순재.
네, 이것만 알면 순식간에 토익 천재.
<laughs> 이순재. 네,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기가 막히네요.
어떻게 이런 이름을 생각할 수 있는지.
네, 그러니까요.
그렇다면 오늘 그 첫 번째 에피소드 바로 이것만 알면 순식간에 LC천재 이순재의 파트 1 첫 번째 편이 되겠습니다.
<laughs> 네. 제가 이제 파트별로 돌아가면서 테마를 정해서 여러분한테 그 내용을 전달해드리려고 하려고 하는데, 이번 첫 번째 편으로서는 토익에 꼭 나오는 것 중에서도 그 온갖 종류의 타는 거, 즉 vehicle 편을 준비했습니다.
네네. 네. 타는 것. 오늘의 테마 vehicle이군요.
네, 어느 달에 시험장 가셔도 뭔가 타는 거는 걸려들게 돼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정말 잘 나오죠.
진짜 잘 나오죠. 자전거, 자동차, 모토사이클, 비행기, 기차, 배, 하여튼 타는 거 나왔다 하면 제가 지금 말하는 거에서 절대 벗어나지 않으니까요.
<laughs> 그러니까요.
만약에 제가 오늘 한 내용이 아닌 거가 나왔다. 그러면 저한테 바로 들고 신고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우선 굉장히 중요한 문제를 3개 뽑아가지고 먼저 들려드릴 테니까 여러분이 풀어보신 후에 한번 우리가 심층적으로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준비되셨죠? 자, 그러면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네.
Number 1. Look at the picture marked number 1 in your test book.
A. There is a bicycle secured to the railing. B. A vehicle is being driven across the bridge. C. The pathway runs between the buildings. D. Trees are planted along the water's edge. Number 2. Look at the picture mark number 2 in your test book. A.
She's putting on a helmet.
B.
She's parking her vehicle.
C.
She's riding her motorcycle.
D.
She stopped at the traffic signal.
Number 3. Look at the picture mark number 3 in your test book. A.
One woman is rolling down the window.
B.
One woman is exiting the vehicle.
C.
One woman is unlocking the car door.
D.
One woman is entering the building.
네, 자, 풀어보셨는데 정답은 1번에 A, 2번 C, 3번 B 되겠습니다.
음,
네, 분명히 이 와중에 또 틀리신 분이 있을 거예요. 세 개를 다 못 맞추고 그 와중에도 하나 또는 두 개.
세 개인데. 예. 그러니까요.
네, 세 개 틀리신 분은 없다고 믿고 싶고.
네.
자, 그러면 우리가 한번 하나씩 그림을 보면서 생각을 해볼게요.
네네.
제가 문제 푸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우선 첫 번째 그림을 딱 봤을 때 여러분은 자전거 이렇게 명사를 생각하는 순간 걔는 날 샌 거예요.
아, 날 센 거군요.
날 샌 거예요, 지금.
예, 벌써.
걔는 만점을 못 받아요.
음,
토익이 그렇게 지금 단순한 걸 물어보는 게 아니고 이 그림을 딱 봤을 때는 벌써 아, 사람이 없네.
그렇죠. 음,
천재의 마음이에요. 천재. 사람이 없네. 아, 주어 사람 지워야지.
천재의 마음.
그 다음에 동사에 being 지워야지.
음, 음.
자, 그 이유가 뭔지 잘 모르시는 분은 그 저의 강의에 맨 처음에 나왔던 그 파트 1 시즌 1에서 빙구리 편이 있을 거예요. 파트 1 빙구리. 그걸 참조해 주시고.
C. Labels are being attached.
Being! 자, 보자.
아우,
Labels are being attached는 붙여지고 있는 중이라는 뜻이잖아. 그러니까 봐봐. Being만 지워도 벌써 확률이 확 올라갔다는 거예요. Being만 두 개 지워도.
사람 없을 때 빙 고르면?
빙구리! <laughs> 하나씩 소거해가면서 들어볼게요.
네.
자, 1번.
네.
There is a bicycle secured to the railing. There is a bicycle
There's a bicycle 여기까지 맞았죠. 그 다음에 secure to the railing이라고 했는데 여기서 이 secure라는 단어가 고정되어 있는 이런 뜻이잖아요.
secured to the railing.
그래서 이제 vehicle 사진 나오면 여러분은 자, 잘 들으세요.
음,
99%. 99%가 멈춰 있다가 답입니다.
그러니까 네, 주차되어 있다, 멈춰 있다, 고정되어 있다, 뭔가 이런 거를 듣는 순간 답이 아니겠는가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99%가.
자, 두 번째 B 들어볼까요?
B. A vehicle is being driven across the bridge.
빙! 네, B는 듣는 순간 <laughs> 바로 하나 날려. 그러면 지금 확률이 50%로 올라갔단 말이에요.
C. The pathway runs between the buildings.
네, the pathway runs 그러면 여기까지 끊으신 다음에 아, 오솔길이 나 있다 이런 뜻인데 between the buildings, buildings가 없어서 일단 날리시고
D. Trees are planted along the water's edge.
자, 두 덩어리씩
Trees are planted
땡이에요. Trees are planted, 나무가 없고 그 다음에 전치사구를 박자에 맞춰서 along the water's edge라고 해서 물 가장자리를 따라 이런 게 아니니까 일단 얘는 답이 아니라는 게 알 수 있어요.
along the water's edge.
그래서 자, 여기서 vehicle에 관련된 사진 중에 이런 식으로 차가, 자전거가, 비행기가 있다라고 할 때는 여러분 머릿속에 be parked나 stopped 또는 have been parked, have been stopped를 생각하시면 거의 99% 맞는데 그런데 왜 제가 여기서 99라고 했을까요, 선생님?
음, 99%. 그러니까요, 선생님. 왜 1%는 도대체 어디에 갔는가?
그렇죠. 그러니까 이유가 있어요. 그 driving이나 parking은 지금까지 답이 된 적이 거의 없었는데 딱 한 번 진짜 2010년도에 갑자기 오픈카가 나온 거예요.
네네. 네네. 거의. 아, 갑자기. 뚜껑 없는.
뚜껑이 열려가지고 여자가 운전사가 나온 거야.
아,
그러면서 핸들을 잡고 있는 게 나와가지고 막 이렇게 바람이 날리면서 머리도 날리고 막 스카프 날리고 이러니까는 정말 driving이 답이 될 수가 있잖아요.
어머나. 아, 그럼, 아, 그렇군요. 사람이 이제 뚜껑이 있는 경우에는 안 보이니까.
안 보이니까 안 되는 거죠. 운전하는지 뭐 주차하는지 우리가 알 수가 없으니까 무조건 틀려 이랬는데 아니 갑자기 뚜껑이 열려가지고 이런 경우가 한 번 있었기 때문에 제가 정말 정확하게 99라고 지금 말한 거예요.
그렇죠. 정말 너무나도 과학적이네요, 선생님.
장난 아니죠. 그냥 말하는 게 아니죠. 그래서 웬만하면 정말 뚜껑이 열리지 않는 이상은 멈춰 있다가 답인데 혹시 그런 애가 나오면 답이 될 수는 있다. 이런 얘기죠.
맞습니다.
네, 완벽하죠?
역시 선생님의 그 과학적인 분석에 토대로 하는 이 강의 정말 우리가 시즌2에서 갈릴레오 갈릴레이셨는데 여전하시네요, 정말.
네. 갈릴레오 갈릴레이.
네네.
<laughs> 자, 네.
뉴턴이라고 했는데, 그죠? 네.
자, 이번에는 두 번째 그림을 살펴보세요. 자, 두 번째 그림은 이런 거죠. 들어볼게요.
네.
A.
She's putting on a helmet.
자, 여기서
She's putting on a helmet.
지금 요거 찍으신 분이 굉장히 많거든요. 왜 답이 아니야? 너무나 있는데.
그렇죠.
자, putting on helmet은 putting on은 이제 동작을 말하는 거니까 지금 막 끼기 일보 직전까지 요거까지는 putting on이지만 이미 썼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답이 아니다. 이런 거는 기본으로 알고 두 번째 문장 들어보세요.
She's parking her vehicle.
예, 이런 거 주차하고 있다는 증거가 없기 때문에 답이 될 수 없다는 거예요.
She's parking her vehicle.
답이 된 적이 요거는 한 번도 없고요. 자, 세 번째 C 들어볼게요.
She's riding her motorcycle.
예, 바로 요거죠.
She's riding her motorcycle.
타고 있다. 근데 이 시점에서 또 손을 들고 질문하는 학생이 있었어요.
뭐라고요?
이 와중에 뭘 과연 제가 질문할 게 있을까라고 했는데 선생님, 저게 여잔지 어떻게 합니까? 저기 그 여자, 제가 볼 땐 남자 같은데요. 이런 질문을 하거든요.
아, 이제 주어의 어떤, 네, 이의를 제기한 거군요.
네. 그럼 정말 제가 이걸 어떻게 설명할 방법이 없잖아요. 그러면 제가 토익은 꼼수다에서 얘기했듯이 남잔데 여자라고 해서 틀리는 그런 문제는 절대 안 나온다 이거야.
예, 예, 예.
그러니까 제발 그런 거 가지고 여러분이 시비를 걸지 않도록 해주세요.
토익은 꼼수다. 맞습니다. 예.
기본입니다. 자, 그러면 D는 또 뭘 냈는지 들어보세요.
예, 맞습니다.
She stopped at the traffic signal.
자, 두 덩어리 나눠보면 She stopped.
She stopped at
예, 멈췄다? 멈춘 거 아니냐 또 여기서 심각하게 이게 움직인다는 증거가 아니야. 지금 사진 찍어라 이러고 멈출 수도 있잖아요 라고 했지만 그게 그렇게 마음에 걸리신다면 at the traffic signal이 없잖아.
the traffic signal.
그래서 웬만하면 위에 올라가 있으면 riding, 차만 있으면 그냥 stopped 이렇게 운전면허 시험 보듯이 요게는 요게 답이다 이렇게 외우시면 된다 이거예요.
아, 예. 예. 그러니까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그림.
어떤, <laughs> 도대체 어떤 사진이지?
상식적으로 여기서 여러분은 이런 생각하는 사람이잖아요. 어머, 저 여자가 열쇠가 없나? 어머, 누가 잠궜나? 탈출하나 보다. 이런 스토리를 생각하는 순간 걔는 날 샜다 이거야 또.
네, 액션 영화. 또,
걔는 절대 만점을 못 받는다고. 그냥 단순한 거 있잖아요. 타냐 내리냐. 이 여자가 누가 봐도 내리는구나. 지금 이런 게 생각나야 되는데 뒤로 타는 거 아닌가 지금.
엉덩이로.
정해드릴게요 그냥. 이렇게 하면 몸이 이쪽 방향으로 나와 있으면 나오는 거고요. 지금 뒤통수가 보이면서 문 쪽을 향하잖아요. 그럼 타는 거야. 그냥 그렇게 외우세요.
예, 예.
네, 이거 가지고 의문을 가진다면. 자, 그러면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One woman is rolling down the window.
예, rolling down the window라는 표현이 나왔는데, 예, 요즘엔 이런 게 잘 없지만 예전에는 수동으로 창문을 열 때 이렇게 돌돌돌 말아가지고 <laughs> 내리는 거 있잖아요.
One woman is rolling down the window.
Rolling down. 그래서 이런 걸 말하는 거죠. 어쨌든 동작 자체가 없으니까 못 내리죠.
멋있게 창문 못 내리겠네요.
아까 힘을 많이 줘야 돼요. 힘 약하면 두 손으로 해야 되기 때문에 되게 창피해지는 거죠.
<laughs> 맞습니다.
One woman is exiting the vehicle.
야, 요 단어인데 요거 좀 알아두세요. Exiting, exiting이라는 것이 출구라는 단어에서 나왔는데 내리다 나오다라고 할 때 세 번째 C는요.
네.
One woman is unlocking the car door.
자, unlocking은 자물쇠로 연다라는 뜻인데 여기서 제가 또 한 가지 중요한 팁을 드릴게요.
이런 경우가 있잖아요. 문을 가지고 열고 있어, 남자가. 여는지 잠는지 모르겠지만 열쇠 이렇게 하고 있을 때 학생들이 또 우기거든요.
그쵸?
내가 볼 때는 여는 거다. 각도를 봤을 때 막 닫는 거다, 잠는 거다. 제가 그냥 정해드릴게요. 만약에 보기에 locking이 있던지 unlocking이 있던지 무조건 답이에요.
아, 실제로 열쇠를 이용해서?
예, 있으면 보기 두 개가 locking과 unlocking이 같이 나오는 경우는 절대로 없으니까 우기지 말고 그냥 locking도 맞고 unlocking도 맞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죠.
아, 맞습니다. 네네.
예, 하지만 여기서는 그 여는 동작은 아니니까 확실히 틀렸고, 자, 마지막 보기 들어보면
그럴게요. 예.
One woman is entering the building.
예, 들어가고 있다. 빌딩이 아니니까 이제 틀렸다 이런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는 자, 차에 관련돼서 여러분이 꼭 알아두실 게 지금처럼 차를 탄다, 내린다라고 하는 동작. 아까 두 번째 그림에서 말했던 riding하고 구별해 주셔야 되는데 riding은 이미 올라가가지고 차가 움직이고 있는 건데 지금 타는 동작을 말하는 것이 getting on, getting into 이런 게 있겠죠.
네.
그 다음에 발을 올리면서 타면은 stepping into, stepping onto.
음,
그 다음에 boarding이라는 표현이 엄청 유명하잖아요.
음. Boarding.
비행기를 타러 가는 거예요. 기차나 비행기를 탈 때 embarking이라는 표현도 시험에 지금 두 번 출제된 적이 있거든요.
네. Embarking.
정답으로만.
네.
Embarking 하나 챙겨 놓으시고요. 이것만 나오는 게 아니라 내리다도 시험에 나오는데 내리다 중에 제일 많이 나오는 게 getting out of예요. getting out of.
음.
가끔 getting off 이런 것도 나오는데 자, 이번 달에 나오는 exiting.
이건 다 그냥 나온다고 <laughs> 그냥 딱 얘기하시네요.
이번 달 나온다고요. 제가 <laughs> 예, 네. 이번 달에 나오는 exiting 여기다 별표.
Exiting.
요거 나오면 후기 좀 써주세요. 저기 제 카페 들어오셔가지고 선생님이 찍어주신 이거 나왔어요.
네.
예, 대박이죠. 나오면.
네.
그 다음에 embarking의 반대말인 disembarking도 답으로는 안 나왔는데 지금까지 오답 보기에 들어간 적이 있기 때문에 요 정도만 일단 알고 계시면 타는 거 관련해서는 예, 거의 여러분이 다 맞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요 부분에서만큼은 여러분이 토익 천재가 되신 겁니다. 지금 벌써 이 순간에 예, 지금 벌써 천재가 되신 거예요.
순식간에.
완전 정리가 싹 됐죠?
와우.
그래서 오늘의 내용을 예, 여기까지.
네네, 정말 이 vehicle에 대한 내용들만 아시면 순식간에 LC 천재가 되시는, 네, 됐어요, 벌써.
천재죠. 지금 벌써 자신감 상승했어요.
네, 이미 돼버린, 네, 이번 이순재 파트 1이었습니다, 여러분.
지금. 그럼요. 네.
정말, 이것만 알면 순식간에 LC 천재 딱 맞는 수업이었고요. 여러분들도 반드시 이거를 꼭 시험장에서 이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